지금 장이 들어섰거든요. 토요일에는 바이오 마켓이 들어서 있어서 이런 marine look marine. 자, 여기가 해안가라서 이 marine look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온 것 같아요. 우비 같은 거. 이게 밖에 보니까 marine look만 파는 집도 있네요. 예쁘다. 아시아는 거의 없어요. 노르망디 좋다. 저도 천천히 걷겠습니다. 노르망디가 또 유명한 게 뭐냐면 apple cider로 유명한데요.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냥 조금 센 거, 그 다음에 거의 뭐 여긴 포도 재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사과로 사서 숙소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Festif et tout, je pense que le côté apéro va plus vous convenir, voilà. Ouais.
Bonjour. Vous parlez anglais?
A little.
Little. I'm looking for cider.
Cider?
Yeah.
This is the best.
Okay, I'll get that.
Yes.
Yes. One. Voilà.
C'est bon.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Merci à vous.
Souvenir도 여기가 훨씬 예뻐요. 이런 앞치마 quality도 그렇고 깜짝이야. Stuffed animal 팔고 있고요. 이렇게. 여기는 꽃시장 너무 예쁘죠? 이만큼이나 걸어왔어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우와, 뻥 뚫려. 이 앞에 보이는 다리가 Pont de Normandie라고 옹플뢰르하고 르하브를 연결시켜주는 다리입니다. 자, 여기로 영국 군함이 쳐들어오는 뭐야? 뭐야 저 사람? 와, 궁금해. 가까이 와보니까 물 위를 걷는 베드로는 아니었어요. 자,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왼쪽으로는 해변이고 여기는 그냥 걸을 수 있는 도로, 자전거 도로고 여기로는 캠핑카들이 보이네요.
지역 주민들은 보이질 않습니다. 당근 들어가야겠죠. 슬라이스해서 넣고 샬롯. 버터 맞지? Slightly salted 버터. 그 다음에 노르망디에서 유명한 치즈가 캠베르트래요. 그리고 여기는 계란을 실온에서 팔아요. 그게 참 신기하고. 그리고 프랑스가 유명한 거 캔 음식. 얘는 올리브오일하고 pepper 들어간 거고 얘는 토마토 들어간 건데 일단 이 친구 아무거나 다 맛있다고 그냥 아무거나 골라서 먹으라고 했던 작은 버터라는 이름의 과자. 보통 미국은 위에 이 aisle에 뭐가 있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그게 없어서 못 찾겠어. Bœuf bourguignon. 요거 사와봤던 그 French 유튜버가 말했는데 이런 마트 가면은 local food section을 찾으라고 했거든요. 자, La Boucherie 정육점. 맛있는 거 진짜 이거.
It's not possible you want to. Ah, I think I show you, but
And then escargot, is that escargot?
yes.
It's not escargot, it's from
It's free.
No?
the sea. Escargot is not from the sea, it's from the ground. This is from the sea. This is called differently.
Put your ticket on the back. Thank you.
Okay, merci beaucoup.
Merci.
와, 더워. Bienvenue à Honfleur. Si besoin. 제가 아무래도 배가 좀 고파서 지금 보면 엄청 작죠. 근데 이거가 이미 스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똑 띄어서 먹으면 된다거든요. 한번 떼어볼게요. 그냥 이대로 먹어도 된다고? 와, 진짜 맛있다. 세상에 이렇게 맛있니? 근데 우와! 아니, 이렇게 터진다고? 어우, 깜짝이야. 타월이 없으니까 다 이런 걸로 닦아야 되나 봐. 두 잔은, 한 잔은 다 나간 것 같아. 제가 그래도 이게 와, 맛있다.
아, 덮밥인가요? 덮밥. 오믈렛.
돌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자, 일단 여기다가 급해! 빨리 넣어볼게요. 고추를 썰었거든요. 맵게 먹고 싶어서. 고추를 괜찮죠? 김치 좀 꺼낼게요. Beef bourguignon 덮밥, 김치.
봉사.
Bonsoir.
오늘 해지는 거 찍으려고 해지는 건 봐야죠. 낮 시간에는 그래도 우글우글 바글바글 했잖아요. 안전한 것 같긴 한데 너무 사람이 없어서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사람이 아예 없어. 불도 안 켜져.